안녕하세요. 오늘은 7월 22일 토요일입니다. 시간은 지금 아침 10시 정도 됐는데 대회까지는 21일 남았습니다. 오늘 토요일 주말인데 주말에 촬영 안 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먹고 있는 하루에 4끼를 먹는데 먹고 있는 4끼의 식단 레시피를 좀 공유해 드리고 싶어서 찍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또 머리도 자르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몸무게랑 바디 체크를 하고 10시에 제가 아침을 먹으니까 아침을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몸무게 잴 때 그냥 여기서 재면은 쿠션 때문에 좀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. 이게 쿠팡에서 산 타일 카펫인데 이걸 뗍니다. <laughs> 이 떼면은 원래 있던 장판이 나와요. 이 장판에서 몸무게를 재면 됩니다. 몸무게는 67.9가 나왔네요. 일단 다시 카펫을 깔아주고, 자, 이제 몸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몸 상태고요. 대회 3주 전 몸입니다. 21일 남았고 확실히 전보다 많이 빠졌어요. 복근도 선명해졌죠. 아무튼 아침 식사 만들어 가겠습니다. 첫 끼는 그릭 요거트. 아침 첫 끼는 그래놀라 먹습니다. 요즘 이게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 채널에 총총님한테 포징 레슨을 받았었는데 총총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. 대회 화이팅입니다. 일단 밥 마저 먹고 일단 머리 자르러 갈 때 카메라를 켜든가 점심 먹을 때 키겠습니다. 머리를 잘랐습니다. 이제 가서 커피를 좀 사고 좀 쉬다가 1시쯤에 점심을 먹을 겁니다. 점심은 오리고기. 네, 머리를 자르고 왔습니다. 깔끔해졌죠? 지금이 1시 40분인데 이제 배고파져가지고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 점심은 오리고기랑 샐러드랑 이제 현미밥 좀 해가지고 포케를 좀 만들어 먹을 거예요. 네, 점심입니다. 방금 만들어 온 포케. 양이 많아 보이는데 사실 야채를 엄청 넣었어요. 점심은 만들 수 있으면 포케를 만들고 안 되면 그냥 바나나 하나에 프로틴 마시고 그렇게 넘어가는 편이긴 합니다.
이제 5시쯤에 한 끼를 또 먹고, 그때는 단백질만, 그리고 8시쯤에 저녁 먹고 하루 4끼는 끝입니다. 아차, 점저입니다. 점저. 점저는 초코라떼가 아니고 아몬드 브리즈랑 크레아틴이랑 프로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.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큰일 난 것 같은데? 뚜껑이 좀 열려 있었네요. 잠깐만. 아, 잠시만요. 아니, <laughs> 어떡해 이거. 아이, 단백질 손해봤네. 네, 마지막 식사입니다. 고등어, 계란 하나, 김치 조금과 밥 120짜리, 탄수 45짜리. 그래서 이게 마지막 식사고, 오늘 하루 먹은 양은 정리해서 이제 내일 아침 10시까지 공복을 유지할 거고, 내일은 밖에서 좀 활동적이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식단은 여기서 끝.